가정을 하고 방송을 했거든요. 그래서 떨어지는 거에 숏을 들어가서 여기서 분할 익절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한 번 더 분할 익절하면서 롱으로 스위칭을 해서 어제 방송을 했죠. 그래서 올라가면 롱을 익절을 하고 숏으로 또 스위칭을 할 예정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숏 스위칭 구간은 피보나치 0.5 구간, 그러니까 38,450 정도, 요 정도에서 숏으로 들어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저는 어떻게 매매했냐, 익절을 원래는 최소 382 구간까지 가져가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게 하락 임펄스 1파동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되돌림 파동에 최소한 382까지는 갈 거니까 여기에서 숏 스위칭해서 롱으로 들어갔던 거는 여기에서 익절을 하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 0.5 구간에서 숏을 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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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길래 조정이 없네. 그래서 그 말은 뭐냐? 아, A 파동 나오고 B 파동 나오고 C 파동 올라가겠네. 그래서 최대한 잦은 구간 매매 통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여기서 롱 탄 거 익절하고 다시 롱 타고 익절하고 올라오면 숏으로 스위칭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익절이 빨리 나갔습니다. 그래서 382 구간에서 익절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는 익절이 빨리 나갔고 떨어지면 한 번 더 여기서 롱을 타고 그다음에 여기서 손절가를 걸어놓고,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여기서 또 같은 가격에 다시 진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스탑 로스 여기, 그다음에 올라갔을 때 382 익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냥 다 그냥 올라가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매수하고 익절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숏에 들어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숏 들어갔었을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아마 여기죠. 여기서 보시면 이 구간에서 여기랑 여기에서 숏에 들어가고, 그래서 평단이 이 중간쯤 이렇게 셋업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반익절하고 스탑 로스를 당연히 여기다가 걸어놨어요. 걸어놨는데 떨어질 때 보니까 급등을 하길래, 급락을 하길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떨어지는 거 보니까 다시 반등 왔다가 임펄스로 도저히 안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 구간까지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서 올라왔다 떨어지는 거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그냥 다시 본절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본절에 매수를 다시 해요. 그래서 쇼치고 쇼치고 반익절하고 거의 본절에 익절하고, 그리고 떨어지는 거 보고 혹시나 그러면 이게 하락이 1파고 A, B, C, D, E 나오다가 이게 그러니까 A, B, C, D, E 2파가 나오고 3, 4, 5가 이렇게 떨어지려는 게 아닌가라고, 수렴이 나오고 떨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다시 숏을 잡고 역지정을 여기다 걸고 잠을 잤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역지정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 시드는 아마 어제랑 크게 변함 없을 겁니다. 어제 방송했었을 때가 3만 얼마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지금은 시드가 지금 미실현 손이 1600달러까지 해서 38,000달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거래 내역을 보여드리면 오늘 올라오는 거 보니까 impulse 같더라고요. 이 구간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impulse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카운팅을 잘못했구나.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어제 카운팅 했었을 때는 여기를 1 러닝 플랫으로 보고 그다음에 3, 4, 5로 봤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가 1, 2, 3, 4, 5였고 그렇다면 여기가 1, 2, 3, 4, 5라는 거였구나. 여기까지가 어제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고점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숏각을 보다가 아까 숏각을 보다가 그러면 여기가 1파가 되겠죠. 2파가 되고 3파가 되고 4파가 되고 1, 2, 3, 4, 5 해서 한 번 더 올라가지고 한 41,100 정도 숏을 각을 여기서 보고 있었습니다. 숏각을 보고 있다가 마지막 5파동이 한 번 더, 그러니까 5의 5파동이죠. 1, 2, 3, 4, 5, 5의 5파동 나오길 기다렸다가 안 하고 쏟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냥 여기 쏟을 때 시장가로 추격을 했습니다. 시장가로 숏을 타서 평단은 9대기죠. 40,026에 한 9배 정도 숏에 들어가 있습니다.
청년을.